저번에 고춧가루 두 번 탔었는데 오늘 한번 세 번 타볼게요. 한번 하나, 둘, 셋. 이야. 와, 벌써 해장됐어요. 딱 좋은 볶음밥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곳을 가기 위해 가지고 어제 술을 먹었거든요, 일부러. 오늘 요거 해장되는 음식인데 10개월 만에 찾아왔어요. 여기는 진짜 담백하고 국내산으로 하는 돼지 등뼈라 가지고 상당히 맛있습니다. 10개월 만에 찾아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저희 감자탕 소 주시고요. 새로 하나랑 맥주는 아무거나 주세요. 사장님 고춧가루 있죠? 따로 또 주세요. 감자탕이 대부분 캐나다산으로 하는데 여기는 국내산으로 해가지고 그 뼈를 살을 고르다 보면 이렇게 살이 뽀얘요. 그래가지고 더 그리고 그 돼지고기 뭉친 그게 수입산 같은 경우 약간 좀 더 이렇게 이제 연하게 갈라지는 것처럼 그런데 여기는 좀 뭐라 그래, 그 돼지고기 살고기가 이게 뭉쳐 있는 느낌, 그래서 더 담백한 느낌. 상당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래기가 상당히 연한데요. 그게 단무지 시래기, 단무지 만드는 그 무에 그 청, 무청 그걸로 하기 때문에 상당히 연합니다. 한번 맛있게 해장해 볼게요. 짠, 물. 아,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자, 여기 고방에 이게 밑반찬은 겉절이 김치가 나와요. 그리고 청양고추랑 요거 아사기 고추랑 깍두기, 와사비 간장 이렇게 나옵니다. 이 겉절이도 상당히 맛있어요. 겉절이 나오는 감자탕집이 없는데 사장님 여긴 겉절이로 주십니다. 상당히 신선하고 맛있는 반찬들. 야, 네, 잘 먹겠습니다. 고춧가루도 갖다 주세요, 사장님. 네. 고방 감자탕 여기는 다른 데랑 약간 좀 국물이 뻘거스름한데 여기는 약간 그 된장, 그 배추 된장국 약간 그런 베이스인데 그래도 이 국물이 상당히 개운하고 맛있어요.
해장 잘 되겠다. 그리고 요거 짠, 얘 고춧가루인데 고춧가루를 상당히 청양고추 매운 고춧가루여가지고 타서 먹으면 더 얼큰하고 좋아요. 일단 국물 맛부터 보고 한번 타볼게요. 버섯 좀 촉촉하게 해주세요. 와, 빨리 해장해야 되니까 국물 한번 먼저 맛볼게요. 아우, 10개월 만에 먹게 되네. 너무 먹고 싶었는데. 와, 깻잎 향도 와, 좋다 아주. 와, 더 타도 되겠다. 한번 국물 드셔보세요 한번. 와, 깻잎 향도 향긋해요. 저번에 고춧가루 2번 탔었는데 오늘 한번 3번 타볼게요. 한번. 하나, 둘, 셋. 저어주세요. 이야, 와, 맛있겠다. 다시 한번 맛볼게요. 와, 와, 벌써 해장됐어요. 이 국물 마시고. 많이 드세요. 국내산, 다 이게 색깔이 캐나다산 같은 경우는 이제 뿔구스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하얗잖아요. 그렇죠? 살이 뽀얗고. 잘 먹겠습니다. 와, 와, 고기도 상당히 부드럽지. 이야, 먹는 순간 10개월 전에 느꼈던 그 맛을 바로 알 수 있네요. 와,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어요. 겉절이. 너무 맛있어. 와, 제천에 유명한 감자탕집은 거의 다 먹어봤는데 저는 여기를 진짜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고기가 국내산에서 벌써 틀리잖아요. 국내산, 캐나다산. 야. 자, 술 한잔 하시죠. 와, 짠, 짠. 어제 술을 적당히 먹었어요. 근데 좀 많이 먹어서 속이 안 좋았는데 국물 마시더니 해장이 바로 됐어요.
우거지 한번 드셔보세요. 우거지랑 해가지고 요즘 살 발라놓은 거랑 해가지고 제가 소주 안주로 감자탕을 제일 좋아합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려가지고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와, 깻잎도 향도 상당히 진해요. 이게 노지에서 자란 건지. 와, 와, 한잔하고 짠, 짠. 와, 너무 맛있지 않아요? 그쵸? 와, 살이 여기 아주 뭉친 게, 와, 살도 상당히 연하고, 야, 제가 몇 군데 감자탕 찍었지만 저는 여기가 1등 같아요. 제 입맛에는 상당히 맛있습니다, 진짜. 와, 이거 되게 연해요. 이거 질긴 게 전혀 없어. 몇 번 씹으니까 사르르 없어져. 와, 대단합니다, 진짜. 깍두기도 새콤한 게, 와, 살이 진짜 맛있다.
와, 살도 진짜 푹 잘 삶겨가지고 살이 뭐 너무 떨어지거나 이러지도 않고. 아, 여봐, 시래기도 <laughs> 너무 맛있어. 타 지역분들 많이 제천 오시면 뭐 감자탕 같은 거 제천까지 와서 먹을 일은 좀 그렇지만 고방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 와, 대박입니다, 이거. 이 볶음밥도 기가 막혀요, 여기. 사장님이 하나도 안 짜게 해가지고, 딴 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국물 이렇게 좀 많이 흠뻑 묻어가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 볶음밥도 아니냐, 약간 솔직히. 근데 여기는 사장님 주방에서 그 신김치랑 해가지고 신김치를 물에 씻어가지고 이렇게 짜겁지 않게 그렇게 볶음밥 합니다, 진짜. 와, 볶음밥도 먹을 거예요. 소주 한잔 하기 위해서 뜨끈뜨끈한 국물을 시래기에다가 와 얹어서 한 잔, 술 한잔 주세요. 짠, 짠. 와, 기름기도 없어요, 여기는. 와, 와, 뜨거워. 접시가 뜨거워가지고. 와.
와, <laughs> 참 진짜 맛있네요. 제가 맛있는 말을 많이 할 때는 진짜 맛있는 겁니다. 대박. <laughs> 진짜. 와, 살도 봐봐. 와, 진짜. 이게 23,000원이에요, 소자가. 둘이 와가지고 이 정도 23,000원 내면 소주를 몇 병을 먹겠어요, 진짜. 와. 저희 가게도 제가 저렴하게 하는데 요 사장님도 진짜 국내산이면서 이렇게 하는, 저도 그런 마인드거든요. 항상 국내산을 추구하는 사람이고 국내산을 저 수입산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와. <laughs> 맛있다. 국내산 고기라 가지고 되게 담백해요. 살고기도 이것도. 고소한 맛보다 캐나다산은 고소한 맛이 좀 많은데 국내산은 담백합니다. 짠, 짠. <laughs> 요번에 감자랑 감자도 먹어야죠. 와, 감자부터. 와, 뜨거울 텐데. 와, 진짜 여기는 청양고추.
자, 이제 마지막 덩어리예요. 그리고 볶음밥 시킬 거예요. 짠. 살 보세요. <laughs> 저희 볶음밥 하나 해주세요. 지금 사장님이 볶음밥을 맛있게 하는 중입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아유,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자, 볶음밥 나왔는데요. 이겁니다. 와, 이게 간이 안 짜고 딱 좋은 볶음밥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김가루랑 김치랑 고소한 향이랑 이렇게 조합이 딱 섞여가지고. 깻잎. 야. 짠, 짠. <laughs> 맛있는 볶음밥. 고소해.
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34,000원이에요? 얼마 안 나왔네요. 진짜 너무 <laughs> 너무 저렴해요.
만나죠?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